저는 테슬라의 바로 이 제품을 보기 위해서 지난 십 년 동안 테슬라 주주로서 기다려왔습니다. 테슬라는 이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배터리 기술을 혁신해왔고 엄청난 제조 기술의 발전을 이루어왔습니다. 그리고 Real World 에이아이를 완성시켰죠. 배터리, 혁신적인 제조 기술, Real World AI. 감이 잡히시나요? 배터리, 혁신적인 제조 기술, Real World AI. 바로 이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
달려라 달려 로봇이야, 날아라 날아 태권브이. 정의로 뭉친 주먹 로봇 태권. 용감하고 씩씩한 우리 친구, 두 발을 곧게 앞으로 뻗어 적진을 향해 하늘 나르면 멋지다 신난다 태권브이 만만세. 무적의 우리 친구 태권브이.